되게 이상한 연습이긴 한데 오늘은 호흡을 좀 해봅시다.
Dearest,
이 정도의 에너지가 나오게끔.
dearest,
너무 작아요. 소리가 목소리 있고 숨소리 이 두 개가 합쳐진 게 그냥 호흡이라고 생각하면 돼요. 아이유 같은 경우는 요게 꽤 세요. 같은 소리인데 목소리는 나올랑 말랑한 그 시기에서 바람 소리는 막 나와야 돼요. 이제 그거 할 거예요. 이 양은 목소리는 작아 보여도 이 양이 실제로 그렇게 적진 않아요. 왜냐면 여기가 세기 때문에. 볼륨이 세진다는 거는 호흡이 빠르게 올라오는 거예요. 바람 소리만 낸다는 느낌으로. 여기서 볼륨을 키우려면은 이렇게 가는 거예요. 막으면 안 돼요. 그 성대가. 이제 소리 조금 내면서 해볼게요. 소리를 키운다는 느낌이 아니라 그냥 바람만 더 빼는 거예요. 약하게 내봐요, 일단. 이렇게 그냥 처음에 약하게만 그냥 쭉 빼보세요. 조금만 더 빠르게 빼볼게요. 그 느낌으로 할 거예요, 이제. 호흡을 세게 탁 시작했으면 거기서부터 그냥 끝날 때까지 계속 그 볼륨 유지하면서 호흡이 계속 그만큼 나오게끔. Dearest darling, my universe, 이런 느낌으로.
Dearest darling, my universe.
소리를 내려고 하지 말고, 소리는 그냥 딱 그만큼이에요.
네.
Dear, 요 정도.
Dearest darling, my universe.
여기서 숨 다시 쉬지 말고. Dearest darling, my universe.
Dearest darling, my universe.
그 느낌으로 호흡을 꽤 많이 날 하지 말고 날
날 데려가 줄래?
계속 해봐요.
나의 이 가난한
잠깐만. 가,
나의 이 가난한
요렇게 가야 돼요. 가,
나의 이 가난한.
소리가 줄어들 때 있죠. 아, 요런 느낌이거든요. 나의 이 가난한, 계속 곡이 계속 유지가 되는 거예요. 릴 수 없는 곳으로, 그죠?
네.
계속 열려 있게끔. 그죠? 다 똑같은 거예요. 되게 이상한 연습이긴 한데 이게 제일 직관적이에요. 호흡을 덩어리째로 이렇게 들이마신다고 생각해요. 알약 같은 거 한 세네 개 이렇게 마신다는 느낌으로 약간 이렇게 힘 들어가요?
아니요.
이렇게 혀가 이렇게 있으면은 쓰러지듯이 된 것 같은데 여기가 내려오면 되거든요. 내려온 거죠 지금.
네.
그럼 된 거예요. 그 상태에서 이제 버티는 거예요. 소리는 앞으로 간다는 느낌으로 혀가 이렇게 있으면은 이렇게 가서 붙는 게 아니라 얘가 이렇게 올라와서 약간 이렇게 붙는 느낌으로.
토할 것 같은데.
이렇게 하면서 올리면서 약간 이렇게 이렇게 하듯이 어마어마하게 혀가 당기겠죠.
<laughs> 원래 그래요?
혀 가장자리는 이렇게 붙이고 젖은 이렇게 내리고 갈비뼈 여기를 이렇게 쑥 집어넣어 놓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성대가 벌어지면서 끝나야 돼요. 항상.
Dearest,
뒤로 좀 더 붙여야 돼요. 소리를. 이렇게 보내는 게 아니라 여기서만 나는 거예요.
dearest,
안 그러면 이런 느낌 나거든요.
darling, dearest, darling, my universe,
Dearest darling. 그 you 할 때도 뒤에서만 있게끔 소리가.
my universe.
앞으로 쏟아져 나오면 소리가 되게 힘이 없어지거든요.
네.
해놓고 해놓고 시작하는 거예요.
우리는
여기도 는 이렇게 되잖아요. 음을 높인다고 생각하지 말고 볼륨을 높인다고 생각하면 돼요. 그럼 되게 쉬워요. 막 그렇게 높지 않죠.
우리는
우린 볼륨 생각 안 하고 자꾸 음을 높이려고 그러니까 계속 쪼이는 거예요. 함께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. 함께 그냥 이렇게 가면 되는 거예요. 볼륨이랑 음색만, 그것만 생각하고 가면은 되게 쉽게 돼요. 테일러 스위프트 막 이런 거 있었죠. 띠 이렇게 되는 거예요.
힘을 푸는 거예요?
성대를 푸는 거예요. 힘을 풀면 안 돼요. 성대를 떨어뜨려 놓는 거예요. 호흡이 많이 여유가 있어야지 이게 되게 편하게 되겠죠. 어쨌든 중요한 건 성대가 닫혀 있다가 음색을 유지하다가 풀리는 거예요. 항상.
네.
부서지도록 나를 꼭 안아 부서지 이렇게 가면 안 된다고요. 부서지 뭔가 쪼이는 느낌. 이렇게 가든지 아니면 성대가 싹 달라붙으려고 하든지.
얘가 공간이 엄청 넓은 게 느껴지죠. 그러니까 얘 노래 연습하면 되게 연습 많이 돼요.
네.
그래서 이 노래를 하려고 했거든요. 다음 주에 요게 오늘 될 줄 알았는데 좀 더 적극적으로 해야 돼. 적극적으로.
네.
호흡을 너무 무서워하지 말고 삑사리 나면 삑사리 나는 거니까. 근데 요것만 잘 되면 삑사리 나지도 않아요, 사실. 이렇게 성대가 벌어질 수 있으면, 요 라인을 탈 수 있으면 좀 더 적극적으로 눈치 보지 말고 제일 꼭대기에 있다가 내려가는 거야.
날 데려가 줄래?
약간 디귿만 해놓고 에로 해도 돼요. 날 데려가지.
날 데려가 줄래?
첫 음의 악센트에 너무 힘을 주니까 뒤에가 너무 갑자기 또 너무 약해져요.
어.
힘이 너무 다시 빠져버려요.
날 데려가 줄래?
그렇게 계속 유지를 해야 돼. 그 힘을.
음.
요거.